영원한 하늘나라 보좌 위에 하나님, 낮고 천한 인생까지 두루 살펴주시고 동행하는 심령을 소생시켜 주시니 찬양을 받으소서. 영광의 주 하나님. 사람 몸 입으시고 찾아오신 예수님, 하늘 영광 버리시고 죄인들을 구하려 부끄러운 십자가 우리 위에 지셨네. 영광을 받으소서. 구원의 주 하나님. 성도를 돌보시고 위로하는 주 성령, 우리 맘에 임하시어 진리 알게 하시고 간구하는 심령에 충만하게 하시어 성결케 하옵소서. 보혜사 성령이여. 아멘.